어드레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드레스는 공을 치기 위해 클럽 헤드를 공 뒤에 놓고 스탠스를 잡고 허리를 약 15도로 굽히며 무릎을 살짝 굽힙니다. 클럽을 잡은 손은 위에서 수직으로 잡고 절대 이래 뻗거나 밑으로 내려서는 안 됩니다. 편안하게 힘을 빼고 위에서 수직으로 손을 잡고 클럽을 잡은 손은 왼쪽 무릎 쪽으로 보냅니다. 이것을 핸드 퍼스트라고 합니다. 이 상태에서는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보다 조금 낮습니다. 그리고 등선은 사선을 이루어야 합니다. 이것이 어드레스의 기본 자세입니다. 옆에서 봤을 때에 이 등선은 사선을 이루고 이 팔은 수직으로 내려야 돼요. 무릎은 살짝 이렇게 굽힙니다.